르네상스 시대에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화가는 누구일까요? 바로 이 작품을 그린 라파엘로입니다. 우르비노에서 태어난 그는 피렌체에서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의 그림을 완벽하게 배운 뒤 로마에서 대단한 성공을 거뒀습니다. 성모의 모습을 가장 아름답게 그린 화가로 기억되는 그는 아름다운 용모, 완벽한 교양과 매너로 교황은 물론 로마 최고의 권력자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았습니다. 이 작품은 그의 마지막 작품으로 기억됩니다. 그리고 완성을 하지 못했죠. 그가 죽은 뒤 제자인 로마노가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작품 속으로 가보겠습니다. 위쪽으로는 예수가 두 예언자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는 순간이 그려져 있습니다. 공중에 떠있는 자세로 신의 음성을 듣는 모양입니다. 바로 아래로는 막 잠에서 깬 제자들이 평소의 모습과 다른 예수를 보며 놀라는 장면이 그려졌고, 그림의 아래 부분은 그 다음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. 예수와 제자 일행이 산에서 내려오는 길에 사탄에 들린 아이가 있었습니다. 제자들이 나서 사탄을 쫓으려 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지요. 결국 예수가 한마디 하고서야 사탄이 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. 전체적으로는 두 개의 원이 붙어있는 듯한 구도로 인물들이 그려져 있는데, 라파엘로라 할 때 떠오르는 균형과 안정감 대신 대단히 역동적인 움직임들이 작품을 채우고 있습니다. 라파엘로 말년의 작품들은 이렇듯 바로크적인 특징을 보여줍니다. 이곳 라파엘로의 방은 바티칸 회화관에서도 가장 중요한 방입니다. 그리고 이 방에서도 정중앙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이 작품의 가치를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하겠습니다.